네, 오늘도 하루한절 모닝암송 묵상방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자, 어떻게 지금 잘 지내고 계시죠? 네, 그 말씀 암송은 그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는 것이 그 암송의 비법입니다. 비법이고, 그리고 말씀 암송을 꾸준하게 결국에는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잘 외워지지 않는 겁니다. 역설적이긴 한데 오히려 쉽게 암송을 하는 분들이 쉽게 쉽게 암송을 하는 분들이 결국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매일매일 꾸준하게 암송을 하다 보면 절수가 늘어나거든요. 절수가 늘어나면 쉽게 암송하는 분들은 금방금방 잊어먹습니다. 쉽게 외운 만큼 금방 잊어먹어요. 그런데 이제 힘들게 잘 안 외워져서 부지런히 암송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오래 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암송하는 분, 그리고 잘 안 외워지는 분이 오히려 암송을 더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암송이 잘 안 된다 해서 아, 나는 안 돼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끝까지 암송이 안 되더라도 계속 하다 보시면 어느 순간에 말씀 암송이 쉽게 다가서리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부탁할 것은 여러분 너무 암송을 전투적으로 너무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 암송하면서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암송은 즐거움으로 해야 되는 거니까 꾸준히 하되 잊어먹으면 잊어먹은 대로 그냥 좀 관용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에게 관용하면서 잊어먹으면 잊어먹은 대로 이렇게 그냥 넘어가야지, 이걸 가지고 너무 이렇게 자기 자신을 막 옥죄이고 하면 암송하는 것이 또 스트레스가 되고 또 피곤합니다. 그래서 암송은 즐겁게 편안하게 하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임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편 51편, 시편 51편 오늘 7절 말씀 암송할 차례입니다. 51편 7절 말씀 암송할 차례인데요. 먼저 1편과 23편을 한번 해보고 또 37편도 한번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해보고 그 다음 51편 복습을 중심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편 1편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한번 저보다 먼저 한마디 앞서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시편 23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다음 시편 37편 두 번씩 하겠습니다. 시편 37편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시편 37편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37편도 꾸준하게 계속해서 묵상하시면 굉장히 큰 은혜가 되고, 그리고 특별히 내 삶 가운데서 뭔가 불만족스럽거나 주위에서 뭔가 다른 사람은 다 잘 되는데 나는 잘 안 될 때, 그럴 때 시편 30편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로 이렇게 세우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시편 51편, 시편 51편 말씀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6절을 암송했는데 우리 절반복으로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번 반복합니다. 5번. <clears throat> 자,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2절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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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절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4절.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절부터 4절까지 한번 1절부터 4절까지 이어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다음 5절입니다. 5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절부터 5절까지 합니다. 하나님이여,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다음 6절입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절부터 6절까지 합니다. 1절부터 6절. 하나님이여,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다. 시편 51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오늘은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 자, 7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시작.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시리다. 아멘. 자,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이 말씀을 외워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마디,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시작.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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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시작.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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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7절 말씀, 7절 1, 2마디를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시작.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예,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1절부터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마 1절부터 6절까지 외우는 동안 7절 잊어먹을 겁니다. 네. <laughs> 네, 자, 1절부터 앞으로 다시 돌아가서 1절부터 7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요. 네, 여러분 천천히 이 암송을 앞에서부터 하는데 정말 이것이 다윗의 참회시가 아니고 나의 참회시다 생각하고, 여러분 시편 51편은 정말 매일매일 한 번씩 계속해서 나의 참회시다, 나의 참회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은 모든 죄를 고백하면서 오늘 다윗처럼 정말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정말 이런 죄 용서함과 죄로부터 깨끗함을 받고자 하는 이 그 열망, 그 열정, 그런 간절함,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매일 시편 51편을 암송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시편 51편 암송으로 매일매일 참회하는 것이 큰 복이다. 아주 큰 좋은, 아주 놀라운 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시편 51편 나의 참회시로 한번 생각하면서 말씀을 암송합니다. 51편 하나님이여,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시편 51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라는 말씀을 암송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저는 이 말씀 암송을 통해서 다윗의 죄 용서함에 대한 그 간절함, 내가 눈보다 희게 정말 깨끗하게 죄 씻음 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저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내가 정해야 되겠다. 내가 깨끗하게 돼야겠다. 이 얘기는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마음이 진실함, 주께서 그걸 원하잖아요. 주께서 내 마음의 진실함을 원하기 때문에 나를 그냥 죄 가운데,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나에게 지혜를 알려주신 것처럼 이제 내가 진실하게 서야 되겠다. 내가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열망들이 있는 거죠. 저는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그런 열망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이 깨끗함에 대한, 이 정함에 대한, 죄 씻음에 대한 그러한 열망들, 더러운 것들, 내 죄악들, 잘못들을 그대로 묻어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아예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매일매일 정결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런 열망들이 있을 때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게 되고, 그리고 현재 우리의 삶에 대해서 날마다 반성하게 되고, 현재 내가 범하는 잘못들, 내 마음의 생각들, 그리고 내 입술의 말들, 그리고 나의 행동들, 무의식적으로 떠오르는 그런 나쁜 생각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매일매일 나 자신을 반성하게 되면서 그러다 보면 이제 오늘보다 내일이 낫고 내일보다 모레가 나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우리는 다윗보다는 그렇게 그런 큰 죄는 안 저질렀지 뭐 이런 차원이 아니고, 사실 우리가 다윗보다 악하면 악했지 어디 더 깨끗한 사람입니까? 우리도 다윗과 같은 그런 권력을 가져보세요. 네. 다윗같이 왕이 되어보세요, 우리도. 그러면 우리는 다윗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예. 우리는 뭐 우리 관점에서 다윗을 뭐라고 막 하지만, 우리가 다윗과 같은 그런 위치에 가놓고 보면, 예, 다윗이 이거는, 예, 정말 우리 말로 할 수 없이 우리가 더 심하면 심하죠. 그리고 누가 밑에 사람이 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라면서 뭐 이렇게 책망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윗처럼 철저하게 회개하고 정말 이런 이 중심이 진실함으로 돌아오고 죄 씻음 받길 원하고 이런, 예, 정결하게 원하고자 하는 어떤 이런 마음들, 이게 아마 우리는 그러지 못할 거야. 아마. 아니, 죄송합니다. 저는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시편 51편을 암송하면서 이것은 다윗의 참회시가 아니라 나의 참회시다 생각하고 정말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라는 그런 마음, 열망들을 담아서 이렇게 암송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슬초로 나를 뭐라고요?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자, 6절, 7절 합니다. 시작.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아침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시간 잊지 아니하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계셔서 또 제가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함께 암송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마다 함께 들어와 주셔서 함께 암송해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이 한 분 한 분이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암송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정말 한 분 한 분 들어오는 것이 서로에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 시편 51편 말씀 그리고 1편, 23편, 30편 말씀을 외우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이 정결함에 대한 그런 열망, 그리고 내가 눈보다 희리다라는, 희겠다라는 그런 어떤 깨끗함에 대한 그런 열망을 안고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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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